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0906입니다. 이번 할 것은 포켓몬 이상형 월드컵인데 왜 제가 이렇게 아래쪽에 왜 비어있냐면요, 제가 이거 위쪽에 광고 계속 꺼도 계속 광고가 뜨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거 어쩔 수 없이 광고를 내렸는데, 아, 다행이네요. 딱 여기까지였네요. <laughs> 아, 이거 안 보고 올렸다가 <laughs> 죄송합니다. 설정하기가 힘들어서 좀. 아무튼 저는 여기서 둘 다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피존투를 선택할게요, 그냥. 이거 한 번씩 확인해줘야 돼서. 안 나오나, 나오나 안 나오나. 아, 저 레시라무를 쪽이었는데 네크로즈마. <laughs> 네크로즈마 선택할게요. 크리만과 토네로스, 토네로스, 후파, 티고라스, 후파. 아, 따라쿠 기라티나? 아, 이건 좀 어렵다. 왜냐면요, 이거 둘 다 제가 진짜 잡고 싶은 포켓몬이거든요. 따라큐는 왜 잡고 싶냐면요, 따라큐는 탈 때문에 1칼춤을 출 수가 있어서, 정확히는 2칼춤을 출 수 있는 진짜 좋은 캐라서 제가 잡고 싶은 거고요. 오케이, 저는 그냥 따라큐 할게요. <laughs> 레지락 카프누지는? 아, 이건 카프누지는 갈게요. 레지락은 그딱. 아, 이거 다. 제크로무. 이벨타를 알았어요. 이것도 나와버리냐. 아, 진짜. 진짜, 왜 이런 것만 나오냐고. 하필 둘 다 진짜 잡고 싶은 포켓몬인데. 아, 아르세우스 갈게요, 여러분. 이건 레쿠자.
가이오가 또 진짜 잡고 싶기 때문에. 아, 이건 좀 까다로운데. 저는 쉐이미. 피카츄 루카리오 가카이, 카카리오는 아닌가? 다음은 디안시. 펄기아도 잘 살아남았었다. 음, 솔직히 저는 메타그로스가 좀 더 좋아요. 쉐이미. 다음은 조로아. 진짜. 잠만요, 여러분. 아니, 잠만, 이게 떠버린다고? 와, 잠만. 네, 여러분. 제가 왜 잠시 소리를 줄였냐면요. 제가 이거 진짜 둘 다 결승전에서 만나면 좋았던 얘들이었거든요. 얘네들이. 진짜. 와, 잠만. 16강에서 나와버린다고? <laughs> 아, 진짜. 와, 진짜 이거 결정하기 힘든데. 이유가, 아, 참. 와. 얘 잡고 싶은 포켓몬이고, 얘도 진짜 잡고 싶은 포켓몬이고. 왜냐면 제가 이브이 진짜 많이 좋아하거든요. 와, 진짜. 진짜 샷건 치고 싶다. 그래도 저는 이브이파이기 때문에 가, 진짜 루가르암 시작할게요. 메타그로스야, 지금까지 잘 살아남았다. 아, 근데 이러면은 또 여기서 고민이 되거든요. <laughs> 얘네 둘 다 진짜 제가 꼭 잡고 싶은 포켓몬이에요. 음, 근데 솔직히 전 이브이가 좀 더 잡고 싶기 때문에. 강철 타입들 빼고는 따라큐가 다 이김. 최소 최공이지.
다크라이 뽑으려고 왔는데 없군. 자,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 했는데요. 저는 이게 좀 더 좋긴 하더라고요. 제가 선택하기 어려운 게 좀 나오긴 했는데 그때마다 좀 당황했네요. <laughs> 아, 예. 예, 여러분, 아무튼 여기서 이만 종료하는 걸로 하려고 하는데, 다음에 이거 내일 녹화도 이거 제가 이거 포켓몬 이상형 월드컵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. 또 다른 재밌는 게 하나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그거는 136마리였던가 그 정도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네, 아무튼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하려고 합니다. 여기서 녹화 종료하도록 하고, 그럼 이만 여러분 모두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 그럼 이만 끝.